안녕하세요. 빌딩을 코디해주는 빌딩 코디네이터 이철규입니다. 오늘은 배달 문화가 상당히 많이 이렇게 발달을 하면서 상권의 지형이 많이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특히 1층이나 대형 매장들의 이런 임대료들이 그전보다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코로나19 이후에 이렇게 외식 상권이 많이 달라지고 있는데요. 그동안 상가를 선택할 때 이런 조건에 이렇게 금과옥조처럼 여겨졌었죠. 단연코 1층, 그리고 매장이 클수록, 그래서 대형 매장, 그리고 도심에 있는 상권의 이런 공식들이 최근에는 많이 깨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인해서 외식업 같은 이런 트렌드가 방문 고객 중심에서 배달이나 이렇게 포장 고객 중심으로 바뀌어가는 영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특히 또 이렇게 외식업체 배달의 비중이 2017년도에 6.2%밖에 되지 않았었는데, 지난해 통계가 29.5%, 거의 30% 가까이 이렇게 많이 뛰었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은 매장에서 이렇게 월 매출이 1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은요, 배달 앱으로만 벌어들이는 매출이 그전에는 6만 2천 원이었었는데 29만 5천 원으로 굉장히 많이 늘었다는 의미인데, 무려 한 5배 가까이 이렇게 상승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위기로 인해서 상권의 이런 지각 변동이 크게 일으키고 있는데요. 그동안 이렇게 상가 시장에서 로열층은 누구나 다 단연코 1층이었었죠. 1층 중에서도 코너는 가장 인기가 굉장히 많이 좋았었는데요. 왜냐면은 고객들 눈에 이렇게 잘 띄기도 하고 이렇게 드나들기 편해서라고 보는데, 그만큼 또 임대료도 굉장히 많이 비싼 거는 당연한 결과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이제 코로나19 이후에 방문 고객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죠. 그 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배달 고객이 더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이렇게 1층이나 2층의 이런 월세 차이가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만큼 1층의 월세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또한 그 자영업자들이 선호하는 매장 크기도 그전에 비해서 많이 작아지고 있는데, 방문 고객들이 이렇게 줄어들면서 이렇게 굳이 이렇게 넓은 공간이 필요하지가 않아서인데요. 네, 이렇기 때문에 중대형 상가 월세들의 이렇게 그 하락세가 이렇게 작은 소규모 상가보다는 굉장히 많이 가파르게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전에는 이렇게 점포를 찾을 때 이렇게 사람이 많이 이렇게 몰려드는 이렇게 역세권이나 1층을 찾았는데요. 지금은 뭐 눈에 띄지 않는 뭐 좁은 골목이어도 이렇게 오토바이만 들어올 수 있으면은 뭐 매출에 큰 상관이 이렇게 없다고 합니다. 더불어서 이렇게 주요 상권 지도도 많이 바뀌고 있는데, 도심에 있는 그 상업시설이 있는 그 상권보다는요, 주거시설과 가까운 이렇게 동네 상권이 최근에 많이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모임이 어렵고 또 이렇게 재택근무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활성화가 되면서 집 근처에 있는, 집 근처에서 거의 뭐 소비가 이루어지는 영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예를 들면은 주거시설들이 이렇게 밀집해 있는 그 상계역 상권이 있습니다. 이런 그 상계역 상권의 평균 월세가 지난 1분기에 같은 기간에 비해서 3%나 올랐고요. 특히 또 주거지역을 끼고 있는 숙명여대 상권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15%나 많이 올랐습니다. 네, 그만큼 주거시설 밀집 지역에 있는 상권이 굉장히 많이 인기를 얻고 있는데, 네, 수익형 꼬마 빌딩 투자하실 때 이러한 점 염두에 두시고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거시설 밀집 지역이나 이렇게 신축부지 찾으실 때 이렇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들 그 전문가 300여 명이 확보하고 있는 맞춤 상담으로 여러분들께 알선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